안녕하세요. 유티티비 시청자 여러분. 저는 UT 2학년 재학 중인 이지민이라고 하고요. 제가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바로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저희가 얼마 전에 종강을 했잖아요. 그래서 종강한 유티생의 하루는 어떤지 카메라를 켜고 저랑 같이 하루를 <laughs> 보내시게 될 거예요. 그럼 출발해볼까요? 뿅! <laughs> 1시간 정도 누워있다가 이제서야 이제 몸을 일으켰는데 오늘의 일정은요. 오늘 업타운 쪽에 있는 사람 없는 그런 한적한 공원에 가서 친구랑 같이 피크닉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거 출발하기 전에 얼른 밥 먹고 씻고 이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저는 아침을 만들려고 부엌에 왔고요. 오늘은 제가 냉장고를 털어서 뭐라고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해먹는 약간 짜글이 같은 요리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걸 만드는 과정을 함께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재료를 다 꺼내왔고요. 이제 이걸로 스팸 감자 짜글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제 아침밥이 완성되었고요. 저는 넷플릭스를 보면서 이걸 먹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저는 밥을 다 먹고 준비까지 다 하고 이렇게 돌아왔고요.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. 음식을 주문하러 파이브 가이즈로 했고요.
종강을 하셨는데 어떤가요?
저는 졸업하지 않는 이상 소감을 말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아, 공부할 마음은 없으신가요?
공부는 해야죠. 근데 지금 종강했으니까 즐길 겁니다. 여기 업타운에 어딘가 이거거든요. 저희 저쪽으로 가볼까요? <laughs> 짠! 저희는 이제 도착했고요. 여기 정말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.
지금 집에 들어가기 전에 집 앞에 마트에 잠깐 들러서 쇼핑을 하고 있어요. 제가 간단하게 사야 될 것들 몇 개 사고 들어갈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종강 브이로그를 찍게 된 조민수라고 합니다. 저희 UTKSA가 운영하는 신입생 톡방에서는 수민 언니라고 불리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벤트 임원을 맡고 있는 조민수입니다. 저희가 종강을 해가지고 놀러가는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 저는 이제 오늘 술을 먹으러 가는 걸 이제 찍어보고자 합니다. 제가 1학년을 온라인으로 마쳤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주로 만나는데요. 이제 한국에 있는 UT 친구들과 4명이서 술자리를 가지러 가고 뭐 어떻게 노는지 그런 것들을 찍을 것 같습니다.
저희가 파티룸에서 술을 먹기로 해가지고 이제 아이셔 소주를 찾으러 갈 거거든요. 첫 번째 시도에 바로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실패. 이번엔 두 번째 시도.
가볼까요? 없는 것 같아요.
이번에도 실패. 세 번째 도전 민스탑에서 한번 해보고. 아, 진짜 없으면 어떡하지?
아이쇼 빼고 다 했네?
그냥 깔라맛이 이런 거 살까?
민수 친구.
유티티비 안녕.
무섭네.
사람이 엄청. 이와. 아, 되게 어색하네요.
저희 그 파티룸에서 뭐 먹나요?
이거 족발이고요. 이것도 족발인데 이거는 더 매운 불족발?
오, 재미없으니까 빨리 넘길게요. 먹어야 돼서.
저희 치킨도 올 거예요.
돼지인가요 혹시 우리?
어떻게
오.
들켰다.
오. 오, 상당한데? 오. 네, 저희는 이제 노래방 기기로 놀고 파티룸에서 8시 반까지 있다가 이제 다 해산합니다. 종강 하셨으니까 재밌게 노시고 서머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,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